비채 이나경입니다. 저는 지금 공주에 있는 한국문화연수원이라는 곳에 와 있어요. 마음 수련하러 왔거든요. 이제 공부하고 있는데 쉬고 공부하고 같이 공부하시는 선생님께서 너무 예쁜 꽃이 있다고 와보라고 해서 왔죠. 여기 짠, 이런 나무들 사이에 여기 이렇게 예쁜 꽃이 있어. 어떤가요? 조금 실물보다 카메라에 그렇게 예쁨이 잘 담기진 않지만 너무 예뻐요. 고고하게 딱 피어있어. 제가 핸드폰 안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함께 공부하는 선생님께 핸드폰을 빌렸어요. 여기서 마음 공부도 하고 쉬고 갈게요.